여러분들 요번 스케줄은 월배 한 장 깔끔하게 월배 한 장 출발해볼게요. 제물로 뭐 요거랑, 예, 월배 포함 가고요. 둠비아, 호날두 좀 뽑자. 이게 전 카드가 예투가 나왔는데 요번에는 어떨지 가고요. 월배 바로 갑니다. 죽여버려. 무조건 떠야 돼. 가자. 그래, 호날두는 욕심인가봐. 여러분들, 호날두는 내가 너무 큰 욕심 부렸어. 넥슨신한테. 잘 생각해보니까 내가 너무 욕심 부렸던 거고, 호날두는 내가 볼 때는 호날두보다는 조금 아래 단계로 뽑아볼게요. 그러면 진짜 좀 많이 아래 단계로, 예, 즐라탄 가자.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오시고요. 아, 왔나? 어? 왔나 이거? 과연. 어? 야! 야, 내 방법 통한 거 아니야? 86인데 여러분들? 날도 아니야? 과연. 빨리 추천 눌러봐 여러분들. 예? 제가 86 뽑은 적은 많아요. 근데 다 카시아스 나왔거든요 지금까지. 요번에는 다를 겁니다. 제발 호날두, 제발 크리스티아노 로날도, 제발 제발. 2100개 찍고 갈게요. 제발 진짜 빠르게 찍고 가자. 어? 우리 여러분들 아직 안 누르신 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빨리 찍고 갑시다. 예. 11분 남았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4분 남았고요. 그렇죠. 자, 바로 갈게요. 추천 감사합니다. 자, 궁금하네요. 제발 호날두, 크리스티아노, 제발 크리스티아노 로날도, 크리스티아노 로날, 크리스티아노 로날. 하, 귀 자르는 거 어딨냐 얘들아? 귀 자르는 거 없어 혹시? 그거 절단기 같은 거 없냐 귀? 어? 귀 절단하는 방법 없어? 그만 나와. 개 상남 새끼야 진짜로. 나랑 뭔 죄를 졌길래 나한테 이렇게 엮여. 맨날 설레게 한 다음에 왜 네가 나오냐고 자꾸. 아, 열받는다. 죄송해요. 아쉽네요. 예.